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일본 문화 속 유별난 행운 집착과 도박 중독에 관한 글들입니다.
아, 네. 이게 참 흥미로운 주제 같아요.
그렇죠. 왜 일본에서는 유독 이 운이라는 것에 그렇게 큰 의미를 두는지, 또 이게 뭐랄까 빠찡코 열풍이나 높은 도박 중독 문제랑 어떻게 연결되는 건지 그 속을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흥미로운 지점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자료들 보면 시작부터 딱 그 서구랑 일본의 행운에 대한 관점 차이를 짚어주잖아요.
네.
그리고 일본 성인 남성, 약 8.7%가 도박 중독 경험이 있다는 통계. 이거 서구 국가들이 보통 1%대인 걸 생각하면 상당히 충격적인 수치죠.
8.7%요. 와, 정말 높네요.
네. 이 배경에는 뭐 불교, 유교, 그리고 그 모든 것에 영혼이 깃든다고 보는 신토적인 세계관까지 여러 문화적, 종교적 맥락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다고 봐야 합니다.
먼저 그 행운을 보는 시각부터가 정말 다르던데요. 서구에서는 흔히 행운은 내가 만들기 나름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본에서는 운, 이걸 그냥 우연이 아니라 뭐 움직임이나 관계를 뜻하는 인연 이런 거랑 연결해서요.
그렇죠.
외부의 힘과 내가 뭔가 상호작용하는 결과다, 이렇게 보는 경향이 강한 것 같아요. 심지어 운은 쌓이거나 돌고 돈다, 이런 생각까지 한다니 꽤 독특하죠?
네, 독특하죠.
중요한 일을 앞두고 최선을 다하면서도 그래도 운이 좀 따라주길 바라는 마음. 당신은 어느 쪽에 더 공감하시나요?
그 뿌리를 좀 보면요. 모든 존재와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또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는 불교의 연 개념, 이게 일단 영향을 미쳤고요.
아, 연. 인연할 때 그 연이요?
네, 맞습니다. 또 운명이란 게 있지만 노력도 해야 한다는 유교의 천명사상. 이것도 일본에서는 사회 전체의 운을 중시하는 약간 통치 철학처럼 발전하기도 했고요.
통치 철학으로까지요?
네. 그리고 여기에 자연이나 사물과의 관계 속에서 운을 찾는 신도적인 믿음, 그러니까 모든 사물에 영혼이 있다, 이런 관점까지 더해져서 지금의 일본적인 행운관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와, 그런 깊은 배경이 있었군요. 그래서 그런지 에도 시대부터 점술 같은 게 엄청 유행했고 그게 오늘날 신사나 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 오미쿠지, 운세 뽑기 문화로 쭉 이어진 거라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오미쿠지. 이게 단순히 길하다, 흉하다 이걸 넘어서서 소원 성취나 건강, 연애 같은 아주 구체적인 조언까지 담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구체적이죠.
근데 재미있는 건 그 나쁜 운세, 흉이 나왔을 때요. 그걸 나무 같은 데 묶어두는 관습이 있잖아요.
네, 저도 봤어요.
이게 그냥 단순히 액땜하는 걸 넘어서요. 묶는다, 결부는 행위 자체가 인연을 맺는다, 연을 맺는다는 긍정적인 의미랑 통하고 또 그런 어려운 행위를 통해서 나쁜 운을 좋은 운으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아, 묶는 행위 자체가 의미가 있군요.
그렇죠. 운명에 그냥 수동적으로 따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개입하려는 그런 의지가 엿보이는 부분이죠.
운명에 개입하려는 노력이라. 하지만 이런 믿음이 좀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를 수도 있다는 게 문제겠네요. 역시 대표적인 게 바로 빠친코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빠친코. 연간 20조 엔 규모라고 하니까 우리 돈으로 거의 200조 원에 달하는 진짜 거대한 산업이죠. 근데 이게 법적으로는 오락인데 실질적으로는 그냥 도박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그 성인 남성 8.7%라는 높은 도박 중독률의 핵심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뭐 빠친코 가게가 많아서 접근성이 좋아서 이것만은 아니고 자료들을 보면 사회적인 고립감이라든지 뭐 삶의 의미 부족 같은 심리적인 요인과도 깊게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아, 심리적인 요인까지요?
네. 그리고 일부 재일한국인들이 이 업계를 많이 운영하면서 과거에 조선 도박이라는 좀 부정적인 낙인이 찍혔던 그런 측면도 무시할 수는 없고요.
더 좀 안타까운 건 그 도박 행위 자체를 통해서 자기 운이나 뭐 가치를 시험하고 확인하려는 그런 심리까지 작용한다는 점이에요. 자료에 나온 사례처럼 매달 나오는 연금을 그냥 거기에 다 쏟아붓고 그날 그날 도박 결과에 생계를 맡기는 노인들 이야기. 아, 정말 행운에 대한 갈망이 얼마나 위험한 중독으로 변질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물론 뭐 긍정심리학이나 뇌과학 이쪽에서는 또 다른 해석도 내놓긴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믿는 태도가 실제로 뇌 기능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전전두피질 활성화라던가 기분을 좋게 하는 도파민 분비를 촉진해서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이런 연구들이요.
아, 뇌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다.
네. 일본 내에서도 이런 과학적인 설명을 통해서 행운은 준비된 마음에 찾아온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해하려는 시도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또 집단주의 문화 속에서는 개인의 운이라는 게 공동체 전체의 조화나 번영과 연결되기도 하고요.
하지만 역시 현실적인 문제들은 계속 남아있는 거군요. 정부가 빠친코 규제를 강화한다거나 중독 문제 해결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요즘엔 또 온라인 도박 같은 새로운 형태가 막 생겨나고 있고요.
네, 맞아요. 그게 또 다른 큰 숙제죠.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것처럼 일본의 행운 문화라는 게 단순히 운을 믿는다 이걸 넘어서 그들의 역사, 종교, 사회구조와 아주 깊숙이 얽혀있는 상당히 복합적인 현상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공동체 의식을 다지는 뭐 긍정적인 역할도 분명히 있지만 빠친코 중독 같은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의 그늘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그럼 한국의 로또 열풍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까요? 연간 판매액이 6조 원을 넘었고 성인 절반이 구매 경험이 있다고 하잖아요.
네, 엄청나죠.
분명히 정부가 주관하는 사업이긴 하지만 사행성은 상당히 짙죠. 그런데 일본의 행운 문화가 어떤 공동체적인 맥락과 연결되는 지점이 좀 있다면 한국의 로또는 철저하게 개인의 인생 역전이라는 욕망에 더 집중하는 듯 보여요.
아, 그러네요. 개인적인 욕망.
네, 급격하게 개인화된 한국 사회와 그래도 여전히 집단주의적인 유대가 남아있는 일본 사회. 이 차이가 행운을 대하는 태도나 사행성 문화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을까요? 이 질문은 한번 당신의 생각에 맡겨보겠습니다.